제가 어허, 잠깐만.
아마도.
네.
맞을 것 같아, 아마.
한 명이 로딩이 오래 걸리네. 유감. 네.
저도 볼게요, 그럼 뭐. 이거 실시간 아니에요?
실시간이에요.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as many bombs as they can.
아닌데, 이거, 아, 이거 아닌, 이거 아닌데요?
Setting trauma pack here.
잠깐만요. 지금 라이브 다시 켰어요. 2팀 1팀 다 분리해서 찍어야 돼가지고.
아, 아니, 이것이 카카오톡으로 녹음해야 되잖아.
엥? 카카오?
에이, 잠시, 아니, 카카오톡이래. <laughs> 구글, 나 왜 이래 정신없지?
Bomb located by attackers.
어, 근데 내가 히로한테 죽었나? 나 누구한테 죽었지? 클랜 MP.
10 seconds remaining.
어,
자, 팀2 경기 시작했네요.
Attackers have discovered the location of a bomb. 5 seconds left.
어디 보자. 잠시만요. 아씨, 나 유튜브 들어가야 되는데.
Attackers recovered the bomb defuser.
그래서,
조합은 나쁘지 않네.
Attackers' objective is to defuse the bomb.
자카레, 라이언, 그다음 히바나, 핀카. 다 신캐들만. 네.
스트리머가 없어요. 이미 없어요.
그 밴드 다시 올릴게요. 소전밴에.
아니, 소전배 말고, 그,
거기 게시할 거예요. 어차피 게시해야 돼요. <laughs>
It's time for Big Brother.
아니, 님, 그 이름이 그,
클랜 FW인데. 네, 제가 올렸어요 방금.
클랜 FW 쳤는데 영상만 주르르 나오는데? 음? 뭐지? 영상만 주르르 올라와.
시작부터 러쉬를 뛰진 않네. 예.
일단은 저도 관전자로 참여함으로써 저도 팝콘을 듣고 싶네요.
예. 오, 잠깐만요.
어디 보자. 그 스트리머 이름은 안 뜨는데 뭐지? 아, 몰라, 씨. 그걸 여기서 구독을 해야지. 어쩔 수가 없다. 아, 레알 귀찮아. <laughs>
어? 어허, 위험했어요.
그런가요?
예, 위험했어요. 히바나 죽을 뻔했는데 <laughs> 어디다 발사하는 거죠?
아, 나 구글 이메일 또 까먹었다. 아씨.
어? 잡았다. 네. 예거 컷. 이대로 바로 러쉬 뛰면 좋을 텐데 미라 바로 앞에 있는 거 봤죠? 이름이 후장이라니. 어? 한 명 잡고요. 한 명 더 있는 거 봤어요.
아,
아, 까비.
아, 저도 그거 했어요, 그럼.
아, 와, 대박인데요?
저도 중계했어요. 그런가요?
밴딧 컷. 라이언까지 잡으면은 1대1인데
어디 보자.
과연 잡을 수 있을지. 아하하, 너무 노렸어.
어디 보자. 님 구독된 것 같은데 어디지? 어디 보자.
늦었어.
아니 이게 씨, fucking hell.
아, 너무 빨리 끝났네. 라운드 1이.
아니 왜 자꾸 씨. 그래가지고 2팀이 이겼어요? 1팀이 이겼어요.
FW2 팀이 이겼어요 방금. 와우, 대박인데.
아 이거 엣지라니까 왜 느리지?
똑같이 지하 pick했을 것 같은데. 지하 pick했겠죠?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as many bombs as they can.
됐다.
2층 pick했네요? 2층 pick은 좀 의외긴 한데 뭐 알아서 하겠죠?
됐다 됐다. 스트리밍이 어딨지? 지금 스트리밍이 안 보이네.
그 소전배는 다시 올렸는데. 올리시면 바로 나오니까 바로 보시면 돼요.
아 스트리밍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요? 아, 지금 시청자 한 명인데?
네. 아니 안 보여서. 안 보여. <laughs>
10 seconds to insertion.
안 보이는데요.
5 seconds to go.
시청자가 한 명인데?
시청자가 한 명이 문제가 있는데 안 보이는데.
Attackers have recovered their defuser.
이거
아, 지금
Attackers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구독에 눌러가지고 홈에 보니까 0.
줄어들었다, 0으로.
A bomb has been located.
이렇게 CCTV로 다 ping을 찍고 있었는데 이러면은 점수만 했지.
이건 안 돼? 아 모르겠어. 스트리밍이 안 돼 있어 이거.
이쪽에 3명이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드론 어디다 날리나요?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뮤트인데 밴디. 방금 맞았으면 바통 살 텐데. 여기서 개인 기량이 중요하죠.
전 그냥 보고만 있을게요.
퓨즈 뽕뽕이 넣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클래스 차지 넣으려다가 아, 넣어줬어요. 아이고 이런. 잘 가요.
아 그래가지고 스트리밍 끊겼는데 지금.
Defender has left the designated staging area. Defender has been discovered.
내가 볼 수가 있어야 되는데 시청자를 내가 봐서 나도 해설하고 싶은데
Attacker's bomb defuser has been dropped.
<laughs>
안 돼. 왜 관전자가 한 명이냐고.
그게 문제라고요. 맞습니까?
아, 맞습니다.
그걸 안 하니까 그, 아, 내가 해설해 볼까?
이거 레식이 좀 문제가 있어요, 이거. 관전자 한 5명은 넣어줄 수 있어야 되는데
관전자가 좀 있어야 돼. 안 그러면은
관전자가 이거 한 명으로 제한돼 있어요. 방 만들 때, custom match 할 때.
그게 문제가 뭐냐면 스타도 그랬듯이 스타도 그 주요 관광 교전 부위만 보여주잖아요. 교전 부위만 보여주니까 다른 부위는 그 교전을 못 보여잖아요. 그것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 사람이 있어야 실질적으로 되는 거죠. 그 생생하게 다 볼 수 있게 몇 명 간접 옵적으로 더 넣어야 돼. 그래야지 간편하게 그 요약을 더 크게 볼 수 있는 거죠.
아, 벽 뚫고 사망.
근데 왜 스트리밍이 안 되지? 아니면 제가 방 만들어서 스트리밍을 해볼까는 느릴 것 같아. 아니면 제가 방 만들어서 그 스팀으로 활성화 시킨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까요?
어, 그것도 괜찮겠네요.
그 상관없잖아요.
그것도 괜찮겠네요.
그 스팀으로 방송해가지고 그 리더장이 제 그 방송 보면서 스팀을 유출시키면 되잖아요.
스팀으로. 뭐, 그래도 될 것 같네요.
상관없겠죠?
뭐, 그러면 다음 경기부터, 근데 다음 경기가 도야지 대, <laughs> 도야지인데?
근데 좀 그게 문제가 있을 거예요. 제 컴이 너무 좋은 게 아니라 그 버벅거리면 좀 살짝 있을 거예요.
아,
제가 그 방송용이면은 제가 추천할 수 있는 게 그 인텔 i7 계열의 이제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bomb.
예.
그 최신형 걸로 해서 이제 GTX 그래픽카드가 GTX 1080이랑 그렇게 돼야 돼요. 램도 한 18, 16기가에서 한 32기가 그렇게 하고 이제 SSD는 기본적으로 있어야 돼요.
16기가는 뭐, 네. 방금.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방송하는데 별 지장 없을 거예요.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메인보드도 그렇게 해야죠 되고.
6, 7, 8.
그럼 이 판 끝나고 제가 다 초대해드려야 되지 않아요?
네, 뭐, 그렇게 해도 되고요.
나 근데 custom match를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10 seconds remaining.
그 custom match가 내가 만들었게 만들었는데
5 seconds to insertion.
그 프로리그 룰로 가셔야 돼요. 프로리그, 그래야지 그 점수표 안 뜨고 그래요.
프로리그요?
Attackers recovered the bomb defuser. Attackers are heading out to defuse a bomb.
프로리그 뭐지? 전술 실전 전술이요?
아니, 그 말고 기본 모드에서 그 경기 룰이 있는데 그 캐주얼 룰하고 랭크 룰, 그 다음에 프로리그 룰이 있는데 프로리그 룰이 진짜 프로리그에서 사용되는 룰이고 근데 그게 애들 죽여도 점수 안 뜨고 그러니까.
네. 아, 저택, 게임 모드, 게임 세팅. 뭐 많다?
카베가, 아이고, 낙댐.
이게 뭔지 모르겠네. <laughs> 게임 모드, 게임 매치 추가 저장 목록에서 온라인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온라인으로 해야 돼요. 로컬 말고.
커스텀 매치. 음.
아이고, 카베.
온라인으로 해가지고 새 목록 생성해가지고 기본 모드 하면 안 되죠.
네, 기본 모드 하면 안 되죠. 기본 모드, 아, 그거 아니에요.
실전 전술 모드에서
실전 전수 모드 아니에요. 그거는 아예 aim도 없고 다 없어요, 그거.
그리고 기본 모드에서 이제 그 어디를 가야 돼요? 아, 프로리그, 아, UHD 설정.
예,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HD 설정에서 하고 시간대 상관없죠.
예. 시간대는 뭐 그대로 해야 되는데, 원래 시간대도 다 달라요. 카베 잡혔죠? 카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름은 몰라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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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놓쳐버리죠?
이거 그래가지고 이름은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예?
한글 안 되죠, 이거.
네, 이름 한글 안 돼요.
그래가지고 뭘로 해야 되지?
인. 봤습니다. 아, 그러나 뒤에 카베가 있었어요. 카베가 두 명을 다 잘라버리면서, Headshot 한 번 더 가나요?
라운드 수는
Headshot 3kill. 와,
그거 다 그 니너니 그거 안 했죠? 매칭 매치 설정.
어떤 설정이요?
매치 설정에서 아무것도 설정 안 건드렸죠.
예, 저는 설정 안 건드렸고, 맵은 랭크에서 나온 맵 해야 돼요. 뭐 다음 판은 신기로 하죠? 아, 신기로 한다. 왜 신기로야?
맞췄노?
맞춤로 할까요, 그러면?
Defender has left the area of operation.
그래요?
Defender exposed.
한번 볼게요. 맞췄노 하고 그 다음에 설정 변경에서 할 거. 인재 사망 켜기.
1대 3, 1대 4.
준비 단계 시간은 거의 1분 할까요?
어? 잡았네요. 잠깐 나온 사이에 잡혔어요. 바로 옆에 밴딧 있죠? 밴딧 있죠? 어? 완전히 free pass 해버리고.
근데 웃긴 거 제가 그
아, 프로스트 잡고 1대1?
15 seconds to go.
아 내가 살짝하니 차라리 우리가 그걸 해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리그를 우리가 펼치잖아요.
시간 없어요. 아, 아, 깝.
그러면 내가 돈을 벌어서 내 방 꾸며가지고 그래가지고 유튜브 송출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 나중에는.
그거 좋네.
그게 문제가 지금 집이라서 내가 독립이 안 됐거든요. 독립이 안 돼가지고 내 혼자가 아니에요. 불편 끼칠 수가 있어서 내가 함부로 고함도 못 질러요. 그게 문제가 있어가지고 저는 지금 이 타이밍이 지금 다 없거든요. 지금 내 혼자라서.
예.
그래가지고 지금은 할 수는 있는데 제가 만약에 그 뭐냐 부모님 있거나 누나 있으면 절대 잘 못해요. 아니면 살살 이야기해야 돼요.
됐죠? 그러면서 이제 뭐 딱히 없죠?
예.
그럼 매치 추가할까요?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as many bombs as they can.
예, 추가해놓으세요. 이거 지금 1대2예요.
음, EA.
똑같은 지하 방어를 선택했고,
Attackers have discovered the location of a bomb.
방금 되게 아까운 경기였네요.
Bomb located by attackers.
진짜 A18 타이밍도 잘 맞추셨고 상대팀이 되게 타이밍이 안 좋았네요.
아,
그냥 전체적으로 타이밍 좋고 안 좋고 그냥 free pass 해버린 게 잘못이었어요.
10 seconds left.
옆에 프로스트 있는데 프로스트가 못 잡고 바로 패스 시켜버려가지고.
5 seconds to go.
매치수 하나만 하면 되죠.
Attackers recovered the bomb defuser.
예, 단판제로
매치수 하나하고 단편제로 명령 편집하고 편집해서 주간, 야간,
Attackers are moving to defuse a bomb. The attacker's bomb defuser has been dropped.
주간
프로리그 주간하고 그 다음에 그 게임 모드 뭐 포탄전?
Attackers have recovered their defuser.
게임모드는 무조건 폭탄전.
오케이. 폭탄전하고
근데 폭탄전이 오히려 전술적인
매치 추가. 오케이.
드론링 하죠.
저 일단 방은 만들고 있을 거예요.
예, 이제부터 본 경기. 그 두 번째 라운드에서 카베가 상당히 3kill을 하면서 모두 잘라버리고
아니요, 조만간 내가 나가야지, 씨발.
전판에서
집에서 나가야지, 내가. 나가서 독립해서 내가 뭘 하든 그래야지.
옆으로 들어가서 바로 애쉬를 잘라버렸네요.
그러면 내가 주업자버 아니에요?
예, 주 옵저버죠. 그렇게 되면.
주업자버가 되면 내가 그러면 씨 다 봐야 되잖아. 좀 힘들 수도 있겠네, 잘못하면. 아니면 리더상이 그걸 하는 게 어때요? 차라리 리더상이 차라리 방을 그 방송을 키게 만들고 제가 들어가면 되잖아요. 어때요?
잠깐만요. 아이고. 그쪽에 가만히 있던 게 지었네요. Smoke nice.
여거 음성까지 녹음하면 제 개꿀잼일 것 같은데.
예, 음성까지 녹음돼요 이거. <laughs>
아, 유튜브까지 성취돼요?
예.
그러면 뭐 상관없겠네요. 여기서 제가 님이 그러면 리더상이 차라리 그 방송을 키고 나한테 보여주면서 내가 차라리 같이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내가 하면은 좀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내가 하면은 이상한 데 찍고 방송이 재미가 없어져요.
저도 지금 사실은 잘 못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차라리 리더상이 그냥 차라리 방송 키고 나한테 초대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유튜브 송출시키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저 방 나가도 되지 않을까요? 상관없을 텐데 이제 방송 키시면 되잖아요. 저랑 스팀 친추 안 돼 있어요?
네, 진짜 이따가 디코에서 합시다.
아, 네네네. 나는 좀 그러면 좀 퇴진해야지.
15 seconds remaining.
아, 15초인데 아직도 안 들어오고 있죠? 15초 남았는데 이거 시간 관리를 너무 못했어요.
10 seconds left.
smoke라도 뿌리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미 애들이 있죠.
To go.
아, 저랑 했을 때 그거 여기까지 했어요?
아, 이거 그냥
Operators, you have run out of time.
이거는 시간 관리를 너무 잘못했어요. 이거 시간 관리를 잘했어야 되는데 15초 남았을 때 들어가다 보니까
아, 그렇군요. 아,
이거 질 수밖에 없던 거죠. 서로 동선도 엉키고 약간 조금 빨리빨리 했어야 되는데 시간 안 보고 너무 또 태평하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늦어지는 그런 결과가 발생했네요.
그래가지고,
야, 뭐야? 자회장 안에 이쪽 주황빛. Oh shit. 바퀴 맞어, 바퀴 바퀴. 그냥 그대로 가, 그대로 가. 나 방 앞에 파란색 나잖아, 앞에.
네,
아, 그냥 무시해, 가.
Defenders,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attackers.
응? 왜 방을 여기로 바꿨죠?
저 잠깐 <laughs> 빡 이게 조용히 하고 저 중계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응? 아, 네네네.
Attackers have discovered the location.
네, 네. 이번에는 1층 방어고요. 1층 이쪽 방어면은 상당히 방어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2층을 미리 뚫어놓으면은 방어하기 편한데, 네, 뚫어놓네요.
10 seconds left before insertion.
이번 카베가 어떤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긴 합니다.
5 seconds remaining. Attackers are moving to defuse a bomb.
spawn kill을 조심했어요. 이게 spawn kill 나왔으면은 바로 중계할 수 있었는데 지금 이때 강화하고 있죠. 아, 아이고, 너무 늦게 강화했어요. 하지만 못 잡았지만 못 잡았어요. 못 잡았을 때 잡았어요.
Attackers dropped the defuser.
룩과 미라에게 엄청난 큰 피해를 미쳤네요. 이거는 사실 늦게 강화를 하고 조금 준비 시간을 좀 잘 활용을 했어야 되는데 그게 잘못이네요.
Attackers recovered the bomb defuser. Attackers have dropped the bomb defuser.
미라는 거울을 설치하지 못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거 아주 큰 손실이죠.
어디 있음?
옆쪽으로 가는데 그쪽에 폭탄 던지고 진입 준비를 합니다. 이거 밀어붙여도 돼요, 사실은. 사실 밀어붙여도 되긴 합니다만
그래서 차 타고 어그로 끌어봐.
카베는 밑에서 들어온 애들을 체크하고 있죠. 카베 살짝 팔 보였을 겁니다. 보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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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어요. 이건 팔을 보인 게, 네, 큰 패배 요인이네요. 피가 없어요 지금 다.
어디 있는 거야?
이건 예거가 잘해줘야 됩니다. 네, defusing kit을 설치하고 있고요.
있은가 봐.
예거가 빨리 들어가 줘야 되죠.
Attackers are activating the bomb defuser.
네, 설치됐습니다.
나 거기 가는데?
하지만 전혀 아주 힘들 것 같아요. 처음에 미라가 죽고 늦게 강화한 게 큰 패배 요인이네요, 이번 라운드는.
Defenders have eyes on the defuser. Attackers need to protect it.
첫 번째 뭐야?
잡혔습니다. A18님이 정말 잘하시네요, 전체적으로. 하지만 옆에 룩이 있었는데 풍월님이 잡아줬습니다.
아야. 335 나무. 보이지?
딱 들어갈 때 룩이 딱 얼굴 딱 보여주는데 <laughs> 애쉬를 못 죽이고 자신이 죽게 됐습니다.
335 나무.
네, 청팀의 매치 포인트고요. 야, 10kill이나 해주네요. 와, 대단해요, 진짜.
335 바로 앞에 나무.
진짜 대단해요.
P1, P1. 기절. 콜. 너 스타 오고 끌고 있어. 야, smoke 핀 거 누구야? 팀 있다, 쟤한테. 뭐야, 어디야? 살았어?
Defenders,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attackers.
네, 마지막 방어 위치
핵.
전리품 전시실과 주방이네요. 이렇게 되면은 2층에서 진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지금 조합을 보니까 2층에서 뽕뽕이를
야,
Bomb located by attackers.
떨어뜨려주고 smoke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네요. Smoke로 defusing을
Attackers discovered the location of a bomb.
그 전리품 전시실 쪽에 한 다음에 빨리 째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리전까지 있고요.
10 seconds left.
와, trap이 3개네요, 다개.
5 seconds left before insertion.
지금 카피땅도 연막탄이 있기 때문에 그 연막탄으로
Attackers have recovered their defuser. Attackers are heading out to defuse a bomb.
defusing하는 걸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조합이에요. 꼼꼼히 위층에 올라와줘서 떨어뜨려주면 당황하고 그때 in하고 smoke 딱 던지고 몽타뉴가 설치해주면 딱 될 것 같아요. 네, 2층 진입하고 여기다 지금 던만 3개예요. 던만. 프로스트에 리전에 엘라에.
어디 갔어? 씨, 안 보여. 안 때릴 수 있지.
이름이 수잔이네요. 이니어운테? 모르겠네요. 발음하기 힘들어요. 이 구멍 사이로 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뭐 별다른 데미지를 주지 못했습니다. 리전 발가락이 분명 보였을 텐데. 네, 저쪽에 살짝 보입니다. 발 보였죠? 살짝? 보였습니다. 데미지를 주고, 큰 데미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데미지를 주긴 합니다. 별다른 kill이 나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약간 fast peeking으로 이득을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엘라 던져주고요. 아, 엘라를 EMP 던져주고요. 진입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퓨즈는 뭐하고 있을까요? 퓨즈는 2층에서 째고 있죠. 2층? 있나요? 하지만 2층에 아무도 없습니다. 2층에 정작 아무도 없고요. 드론 잡아줬습니다. 몽타뉴 위치를 yellow ping으로 알려줬습니다. 2층 A18님이 근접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쪽에서 내려가서 두 명만 잡아줘도 이건 성공입니다. 나왔어요. Outplay 합니다.
Defender has left the designated staging room.
Outplay 해요. Outplay 해요.
Defender has been discovered.
어? 어? 이거를 거의 반 이상 성공시킵니다. 몽타뉴까지 잡아주면 이거 완벽한 성공이죠? 몽타뉴 혼자서 적을 살리기 힘들어 보입니다. 와, 이거 대단한 타이밍이에요. 순발력도 상당히 좋았어요.
15 seconds remaining.
15초요?
Defender is approaching the kill zone.
이거 더 답이 없어요? 아, 잡힙니다. 하지만 이어서 프로스트가 나오면서 프로스트가 잡아줍니다.
10 seconds to go. Attackers drop the defuser.
야, 팝콘 뜯을 각이었네요 이거.
야, 13kill을 해내면서 청팀이 이깁니다. 이렇게 되면 FW2 팀이 올라가는 거죠. 야, 정말 간만에 눈호강 한 것 같네요.
야, 신고하자.
그거 사실 점수 안 나오는 게 그게 프로리그 룰이라서, 네, 막 운빨 그런 거 운빨 kill 방지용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네, 다들 수고 많으셨네요. <laughs> 정말 좋은 경기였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 점수 안 나오는 거 그게 프로리그 룰이라서 안 나옵니다. 그거 운빨 kill 같은 거 방지하려고, 네, 프로리그에서 만든 룰 같은데 그래서 점수 안 뜰 겁니다. 막 부상하고 kill해도 옆에 점수 안 떠요. 뭐 수고 많으셨고
예,
네, FW2 팀이 올라가는 걸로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